오늘 리뷰해드릴 레지던트 이블 벤데타는 일본 애니메이션 레지던트 이블 버전 세 번째 판으로 2008년 레지던트 이블 디제네레이션 2012년 레지던트 이블 뎀네이션 2017년 제작되어진 레지던트 이블 벤데타 현재까지 이렇게 총세 시리즈가 있습니다 일본 PC게임이 원작인 레지던트 이블 시리즈는 실사 영화에서는 유명한 빌라 요고비치가 출연했던 레지던트 이블 1편을 빼고는 원작과 다른 스토리로 전개가 되지만, 일본 애니메이션은 원작의 주인공과 그 이야기를 계속 이어가고 있습니다. I never my life would turn out this way. 인물을 수행하기 위해, 군용에게는 멕시코로 향합니다. 이헬기에는 시체 전문가 레드필드와 군인들이 타고 있습니다. 그들의 임무는 잠인 요원 캐시 화이트와 그의 아들을 구하고 무기 공급업자 글렌 아리아스를 섬포하는 것입니다. 그들은 한 저택에 잠입하고, 혼자 움직이는 RC카를 발견합니다. 좀비가 나타나고, 은 좀비로 가득합니다. 군인들은 속수무책 당하고 함정이었던 것 같습니다. 드 필드는 아리아스에게 공격하지만. 역부족입니다 캐시 화이트는 이미 좀비가 되어버린 상황. The wonderful thing about my p r o 피아식별까지 가능한 종교를 만들어 놓습니다. 다행히 위험은 넘기고 아리아스에게는 복수를 위한 동기가 있었습니다.

백신을 연구하는 체인버스 교수는 백신의 곧 성공하기에 이릅니다. 이상한 분위기. 좀비 바이러스를 퍼뜨리는군요. 교수는 백신을 급히 맞고 갑작스럽게 몰려오는 좀비 때. 그의 오랜 친구 레드필드가 나타납니다. <laughs> 누군가 정보를 수집한 모양입니다. 진짜 전문가 회원을 만나러 왔지만 레오는 십살이 동조하지 않습니다. 이들을 주시하던 아리아스는 임무을 이들을 주시하던 아리아스는 임무를 전달하고 바이러스는 어떠한 형태로 이미 몸 안에 적재되었다고 얘기하고 <laughs> 화장실에 죽은 사람 <laughs> 총으로 난사하는 중이다. 그들은 결국 이 상황을 같이 헤쳐나가려 합니다. 아리아스는 교수를 자신의 본진으로 데려오고, you mix the base virus and water. 교수의 연구 결과를 놀라워합니다. i noticed a huge concentration of outbreaks around the great lakes which just so happens to be a major source of drinking water he's gonna use the trigger virus on new york that's what it looks like 임무 수행을 위한 오토바이가 주어지고 좀비 견뎌가의 출격시. 좀비견들을 차례로 사망시킵니다. 교수에게 바이러스를 다시 투입하고 레오는 적을 던지내서 좀비 탑에 총격전을 벌입니다. 엄청난 크기의 좀비가 출현합니다. You just had to try to save her. You're so predictable, Chris. That's your weakness. 다시 붙는 아리아스와 레드필드와의 결투 죽음 직전, 해방하 는 아리아스 상대가, 상대인 만큼 불리한 싸움입니다. 이때 멋지게 나타나 는레요 중부양을 하고, <laughs> 절대 절명의 순간. 레이저포 발사. 잡. 자기가. 교수는 치료되어지고 백신을유미에 살포합니다. 다시 돌아오는 사람들. Hey Chris. y yeah? 본 리뷰에서는 각 주인공들의 액션 장면을 30% 정도만 보여드린 것 같습니다. 레지던트 이블이라는 타이틀 그리고 애니메이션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만족해하실 영화입니다. 또 다른 영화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엄마! 브라더! 뭔 반응이 이렇게 건조해. 오랜만에 보는 형인데, 넌퍼퍼한거 아니야? 메라도안 돼. 고약도안 돼. 나는 지금까지 네를 위해서 있는 니까 최선을 다했다고 생각하는 거야. 야, 너한테는 전혀 도움이 안 됐나? 도움 됐습니다. 근데 너는 어째, 나한테 이럴 수 있나?